정의를 물같이 공의를 강같이 흐르게 하여라, 흐르게 하여라.
정의와 공의로우신 주님, 선을 기뻐하시고 악을 미워하시네. 이제는 나도 하나님처럼 정의를 따라가며 공의롭게 살래요. 정의를 물같이 마르지 않게 하고 공의를 강같이 흐르게 하죠. 정의와 공의를 흘러가게 하는 하나님 자녀. 헤이! 정의를 물같이 흘러가게 하는 난 주의 자녀. 공의를 강같이 흘러가게 하는 난 주의 자녀. 정의를 물같이 마르지 않게 하고 공의를 강같이 흐르게 하죠. 정의와 공의를 흘러가게 하는 하나님 자녀. 헤이! 정의를 물같이 흘러가게 하는 난 주의 자녀. 공의를 강같이 흘러가게 하는 난 주의 자녀. 헤이!
세상과 구별된 거룩한 어린이 홀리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 로마서 십이 장 십일 절. 부지런 부지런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 열심 열심을 품고 주 주 주 주를 섬기라. 부지런 부지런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 열심 열심을 품고 주 주 주 주를 섬기라. 부지런 부지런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 열심 열심을 품고 주 주 주 주를 섬기라. 부지런 부지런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 열심 열심을 품고 주 주 주 주를 섬기라.
Hey guys! 우리 하하교회 어린이 공동체 친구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은 재미있는 이야기로 시작해 보려고 해요.
한 마을에 게으르기로 소문난 농부가 있었어요. 얼마나 게으른지 마을에서 이 농부가 게으르다는 것을 모르는 사람이 없었어요.
어느 날 모두가 밭으로 논으로 일하러 간 시간 게으른 농부만 집에 남아 낮잠을 즐기고 있었어요. 왜 자고 또 자도 졸린 걸까? 내가 몸이 안 좋아서 그런가? 그러면 잘 쉬어줘야겠지? 라고 생각하며 집에서 이리저리 뒹굴거리고 있었어요. 한참 뒹굴거리고 있는데 저쪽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렸어요. 차차차 잠에서 깬 농부는 집안을 살폈어요. 어? 도둑이네? 어이쿠, 담을 넘으시게? 어디 한번 넘어봐라. 마당으로 들어오기만 해봐라. 이 게으른 농부는 속으로 생각하며 혼자 중얼거릴 뿐 다시 잠에 빠져들었어요. 그런데 쿵 저벅저벅 소리가 들려서 눈을 떠보니 도둑이 담을 넘어 마당에 들어왔어요. 아, 이제 정말 일어나서 도둑을 막아야 할 것 같아요. 막지 않으면 도둑이 집안의 물건을 훔쳐갈 것 같아요. 그런데 농부는 여전히 누워서 잠이 덜 깬 상태로 중얼거렸어요. 창고로 들어가기만 해봐라. 그리고 이내 농부는 다시 눈을 감았어요. 농부가 잠들었다고 생각한 도둑은 살금살금 농부의 옆을 지나 광으로 들어갔어요. 어떡하죠? 그러나 이 게으른 농부는 여전히 잠에 취해 저놈이 광으로 들어가네. 뭐든 가지고 나오기만 해봐라. 잠시 후 도둑은 광에서 이것저것 한 보따리를 훔쳐서 나왔어요. 그리고 살금살금 대문 쪽으로 걸어나갔어요. 이제 농부가 정신 차리고 일어나야 할 때예요. 그런데 이 게으른 농부는 여전히 누워서 대문을 열고 나가는 도둑을 보며 졸린 눈으로 말했어요. 이놈 다음에 또 오기만 해봐라.
너무 황당한 이야기가 아닌가요? 혹시 어떻게 저렇게 게으를 수 있을까 속으로 손가락질하면서 들었나요? 사실 게으름은 인간이 누구나 가지고 있는 본성이에요. 우리에게도 당연히 그런 마음이 있겠죠? 여러분들은 게으른 사람인가요? 아니면 부지런한 사람인가요? 자신이 게으르다고 생각하고 있을 수도 있고 그렇지 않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어요. 그런데 하나님 나라의 스타인 우리들에게 게으름의 의미는 단순히 나쁜 습관만을 가지고 있다는 의미가 아니에요. 성경은 게으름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할까요? 그리고 하나님 나라의 스타인 우리는 게으름을 어떻게 바라봐야 할까요? 친구들, 솔로몬 왕 알죠? 이 솔로몬 왕이 어느 날 길을 걷고 있었어요. 가던 길에 멀리서 보기에도 관리가 되지 않은 밭과 포도원이 보였어요. 그 밭의 주인은 아주 게으른 사람이었어요. 다가가서 보니 얼마나 오랫동안 관리를 하지 않았는지 가시덤불이 무성했고 거친 풀이 그 밭을 덮고 있었어요. 심지어 돌로 쌓은 담마저 무너져 있었어요. 그것을 한참 보면서 솔로몬 왕은 깨달았어요.
내가 좀 더 자자, 좀 더 졸자, 손을 모으고 좀 더 누워있자 하니 내 빈궁이 강도같이 오며 내 곤핍이 군사같이 이르리라. 잠언 이십사 장 삼십삼 절에서 삼십사 절 말씀이 이렇게 돼서 나온 거예요. 솔로몬은 이 말씀을 통해 게으름에 대해 경고하고 있어요. 또 잠언 육 장에서 솔로몬은 게으른 사람들에게 개미가 여름 동안 먹을 것을 대비하여 추수 때 양식을 모으는 것을 보며 지혜를 얻으라고 말하고 있어요. 누구를 보라고요? 바로 개미예요. 혹시 우리는 아직 어리니까 괜찮아, 조금만 있다가 하면 될 거야, 내일은 꼭 해야지 하면서 지금 해야 할 일들을 나중으로 미루고 있지는 않나요? 사람들이 이런 습성들을 고려하여 만들어진 제품들이 있어요. 선생님이 쇼핑몰을 검색하다가 아주 재밌는 것을 발견했거든요. 이 제품의 용도가 무엇인지 한번 맞춰봐요. 우리 친구들 이런 안경 본 적 있나요? 어떻게 사용하는 안경일까요? 바로 누워서 책이나 영화를 볼 수 있는 안경이에요. 재밌죠? 신박하죠? 어떻게 이런 생각을 하고 이런 재미있는 안경을 만들어냈을까? 티비나 스마트폰을 편하게 누워서 보고 싶은 생각에서 만든 제품이에요. 어, 또 이건 뭘까요? 아기들이 입은 옷 같은데 어떤 기능이 있는 옷일까요? 기어다니는 아기에게 입혀서 바닥 청소가 되게끔 하는 옷이네요. 와우, 재밌죠? 이 옷을 입은 아기가 지나간 바닥은 어떻게 될까요? 깨끗해질 것 같아요. 이 상품들은 소위 귀차니즘 아이디어 상품이라고 해요. 말 그대로 귀찮은 것을 싫어하는 사람들을 위해 만들어진 상품이에요. 이런 상품이 만들어지고 판매가 되는 이유는 움직이기를 싫어하는 게으른 마음이 누구에게나 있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성경에서 말하는 게으름의 의미는 세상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말하는 게으름과는 조금 다른 차원이 있어요. 성경은 정말로 성실하고 바쁘게 살아가는 사람이라 해도 그것이 오직 자기 자신만을 위한 것이라면 게으르다라고 말해요. 분주하게 열심히 산다고 해서 반드시 어, 부지런한 것이 아니라는 거죠. 자신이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서 온 마음과 힘을 다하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예배와 기도와 섬김 등 영적인 일에는 관심을 갖지 않고 소홀히 하는 사람은 게으른 삶을 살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의 스타인 우리들에게 게으르다는 것은 단지 잠을 많이 자고 움직이기 싫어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만을 위해 바쁘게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게으름이에요. 그럼 이제 우리 친구들에게 다시 한번 질문해 볼게요. 처음에 했던 질문인데 우리 친구들은 부지런한 사람인가요? 게으른 사람인가요?
처음에 생각한 답과 다른 답을 한 친구도 있을 거고 같은 답을 한 친구도 있을 거예요. 만약 오늘 말씀을 통해 내가 게으른 사람이란 것을 알게 되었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이 게으름을 이겨낼 수 있을까요? 성경이 말하는 게으름의 원인은 하나님보다 자기 자신을 더 사랑하는 것이에요. 따라서 자기 사랑에서 시작되는 게으름을 이길 수 있는 방법은 바로 예수님을 만나는 것이에요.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예수님께서 어떤 분이신지를 알게 되는 것이 부지런한 삶의 출발점이에요. 예수님을 만나야 내 삶의 목적을 바르게 알게 되고 그 목표를 향해 올바르고 열심히 낼 수 있기 때문이죠. 친구들 모두 예수님을 더 알고 더 사랑하는 일에 열심을 낼 수 있기를 바래요. 그 길이 바로 스프링 키즈 스쿨과 드림 키즈 스쿨에 열심히 하는 것이라고 믿어요. 우리 모두가 하나님께 부지런한 자녀라고 칭찬받는 사람이 되기를 소망해요. 다 같이 오늘 chant 말씀을 크게 외쳐볼까요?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 로마서 십이 장 십일 절. 부지런 부지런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 열심 열심을 품고 주 주 주 주를 섬기라. 부지런 부지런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 열심 열심을 품고 주 주 주 주를 섬기라. 부지런 부지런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 열심 열심을 품고 주를 주를 섬기라. 부지런 부지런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 열심 열심을 품고 주 주 주 주를 섬기라.
이제 함께 결단 기도를 하겠습니다. 친구들, 선생님이 하는 기도를 잘 따라 하시면 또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기쁘게 받으실 줄 믿어요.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 로마서 십이 장 십일 절 말씀을 통해 이제 게으르게 살지 않겠습니다. 더욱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님 사랑하는 것에 더 열심을 내겠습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스타로 건강하게 자라게 주세요. 예수님을 사랑하고 목사님 사랑하고 교회를 사랑하는 건강하고 당당한 리더들이 되게 해주세요. 이 모든 기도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정성 없이 드리는 것 아니죠. 아낌없이 드리는 것 좋아요. 나의 맘과 정성 다해 주님께 즐거이 헌신해요. 주님처럼 나의 맘과 정성을 다해 즐거이 헌신하며 아낌없이 드리네. 나의 맘과 정성을 다해 기쁜 마음으로 주께 드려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